완전히 백 퍼센트다 저거는. 이 전화 안 받네 소장이?
와, 강하다.
응. 엄청 강하지?
아니, 이거 저기 뭐, 뭐야?
<gasps> 유에프오야 UFO 저거.
정, 그래?
어.
섀도우 아니고?
섀도우 섀도우.
저거 완, 그건 저기 전구 따만데.
전구담화잖아.
와, 강하다. 아니야?
응.
빛이. 아, 지금 사라졌다. 지금 저기, 어, 또, 또, 또 나타났어.
계속 계속. 어우 씨발 저거 엄청.
와, 저 뭐예요? 아, 또 지금 저기 있구나. 어, 저거, 저거. 야, 저거 진짜 있다. 찍었다, 오늘. 어, 준영 찍었어, 오늘. 어, 의정부 수락산 UFO.
응, 수락산이야.
저건 드론도 아니야.
저 조용해. 이게 왜 연결이 안 되지? 야,
혹시 의정부에서 혹시 준영 오라는 뜻, 그런 뜻, 뜻이 아닐까?
와, 저거는 산 뒤에 산 뒤에 공간에 떠 있는 거야.
수락산하고 오라는 뜻이 아니야?
저거는 산 정상이 아니야. 저거 지금 꺼졌다. 엄청 밝잖아.
지금 또 있어, 저기. 한 오 분 또 넘었죠?
응, 저 백 퍼센트야.
이거 올릴 거죠?
어, 이걸 올려야 돼.
유튜브에.
어, 한국 상공의 UFO 버전이.
지금도 또 있다. 저기도 하나 봐요. 뭐야? 야, 하나인데.
여보세요? 의정부 수락산에 UFO 떴어. 그 수락산에 수락산 정상 그쪽 밑 산에 지금 어마어마하게 밝은 불이 지금. 어.
와, 저 뭐야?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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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오, 떴어 떴어.
와, 저 강한데?
엄청 강하지.
어, 그, 전구 쳤다마고만.
오우, 오우, 야, 씨발, 존나 멋있다.
산, 산 위에.
저 뒤에 의정부 저기 막 미군 아파치 헬기대가 있거든.
아, 저 강하다.
와, 엄청 강하다.
저 후라시 아니야. 저 후라시 아닌데?
저거 내가 장담하는데 절대 등산객 후라시 아니다 저거.
저,
오케이. 우와, 엄청 밝다.
혹시 의정부 거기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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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닐까? 청교탑 거기, 그거 찍은 거 그거 아니야?
저봐, 저 뒤에 의, 저 캠프 스탠리야, 캠프 스탠리. 아, 왜 이 사람 전화를 안 받, 전화를 안 받아.
어, 강하다, 강해.
씨.
아, 강하잖아. 계속 떠 있, 어.
십오 분째인데 절대 등산객 후라시는 아니지 저거.
강해, 강해. 지금 강하다고, 어.
건드리지 말아. 건드리지 마라.
어우. 강한데? 눈 땡겨서 보니까 모니터로.
아, 이 중요할 때 또 전화를 안 받지 이 사람은.
서조장한테 전화해봐, 서조장한테.
아니, 가만히 있어 좀.
산 위에!